안녕하세요. 건강의 시작은 집에서부터 하우스피탈의 한의사 김형진입니다. 네, 오늘은 행당동으로 방문 진료를 가볼 건데요. 행당동에는 제가 자주 가는 곳은 아닌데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행당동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이에요. 그래서 원래 일요일은 저희 병원이 아예 휴진일이어가지고 제가 쉬는데 그래도 환자분이 필요로 하니까 아침 일찍 시간을 빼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7시인데, 아침 7시인데, 어르신들은 아마 잠이 없으시니까 지금 일어나 계실 거예요. 그래서 보호자분하고 만나가지고 어르신 상태도 듣고, 그래서 장기 요양 소견서를 작성해 드려야 되는데, 그거 작성하면서 환자분 이제 증상 청취도 좀 하고, 제가 도움 줄 부분은 없는지 한번 좀 체크해 보고 오겠습니다. 네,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행당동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환자분은 이제 알츠하이머 증상이신데, 알츠하이머 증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히 지금 현재 치료 방법이 뚜렷이 있진 않죠. 그래서 생활 습관이나 아니면은 먹어야 될 음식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티칭을 해드리고 오려고 합니다. 네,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어머님, 제발요. 지금 낮 아니고 캄캄한 밤이에요. 주무셔야죠. 새벽 3시만 되면 전쟁이 시작되는 집이 있는데 올해 94이신 최할머님 댁이에요. 가족들이 다 잠든 그 시간에 해가 중천에 떴는데 왜 밥 안 주냐며 역정을 내시면서 가족을 깨우십니다. 매일 밤잠을 설치는 따님하고 가족들은 지칠 대로 지쳐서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원장님, 우리 어머니 이제 정말 끝인 걸까요? 더 이상 방법은 없는 걸까요? 하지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94세의 뇌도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방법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몸이 불편하시면 그냥 계세요. 제가 찾아갑니다. 하우스피탈의 한의사 김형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최할머니는 호적상 91, 실제 연세는 94이신 고령의 환자분이세요. 2022년에 알츠하이머, 즉 치매 진단을 받으셨었는데 처음 1년 반 정도는 깜빡깜빡 하시네 정도였는데 최근 5, 6개월 사이에 증상이 급격하게 나빠지셨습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요, 5분 전에 했던 말씀을 또 하시고 10분 있다가 또 물어보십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꼭 새벽 3시에 일어나셔가지고 식사 차리라고 가족을 깨우시니까 따님은 밤마다 1시간씩 어머님을 달래느라고 온 집안이 아주 녹초가 된 상황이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츠하이머 치매, 한의학에서는 신허수명이라고 봅니다. 좀 어려운 말이죠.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 정수가 마르면서 뇌를 채우고 있는 영양분까지 부족해진 상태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걸 현대의학적으로 들여다보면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뇌에 생긴 만성염증이에요. 우리 뇌에는 나쁜 물질이 못 들어오게 막는 혈뇌장벽, 일명 BBB라는 튼튼한 방어막이 있는데요. 나이가 들고 몸에 염증이 쌓이면 이 방어막이 뚫려버립니다. 그러면 염증 물질들이 뇌, 특히 기억을 저장하는 해마를 공격해서 기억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 염증이 어디서 오느냐? 바로 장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장이 건강하지 않아서 생긴 독소가 피를 타고 뇌까지 올라가서 불을 지르는 거예요. 이걸 장, 뇌, 축 이론이라고 하는데 요즘 의학계에서 아주 핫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치료할까요? 뇌가 굳어서 문을 닫아 걸었는데 밖에서 두드리기만 해서는 전혀 소용이 없겠죠. 저희는 문을 직접 엽니다. 첫 번째는 두개골 약침입니다. 아니, 머리뼈에 주사를 놓는다고요? 하고 놀라시는데요. 우리 머리뼈도 하나로 된 통뼈가 아니라 여러 조각이 맞물린 관절이 있습니다. 이 틈새에 뇌혈액순환을 돕는 약침을 이런 식으로 놓으면은 꽉 막혔던 뇌혈류가 뚫리면서 영양 공급이 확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산화질소 약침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넓혀주는 천연 확장제예요. 이걸 머리 양쪽 관절 부위에 주입하면 딱딱하게 굳었던 두피 근막이 스르르 풀리면서 환자분들이 어? 머릿속이 시원해졌다? 는 말씀을 하세요. 뇌가 숨을 쉬기 시작한다는 거죠. 여기에 총명탕 계열의 한약을 들여서 부족한 뇌의 진액을 채워주고 몸속의 나쁜 노폐물을 씻어내는 치료를 병행합니다. 이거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2025년 대한영상의학회지에 실린 최신 논문을 보면요. 알츠하이머는 뇌에 베타아밀로이드라는 찌꺼기가 쌓여서 신경이 죽는 병이라고 하죠. 최근에 레카네맙, 도나네맙 같은 신약들이 나와서 FDA 승인도 받았다는 소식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약들이 엄청나게 비싼 데다가 초기 환자에게만 효과가 있고 부작용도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반면에 한의학적인 치료는 뇌 혈류 자체를 좋게 만들고 앞서 말씀드린 장, 뇌축을 통해 전신 면역력을 높여주니까 훨씬 더 근본적이고 안전한 접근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병원 치료도 중요하지만 24시간 붙어있는 가족분들이 집에서 이걸 해주셔야지 최할머니처럼 좋아지실 수 있어요. 뇌를 되살리는 5가지 습관입니다. 지금 종이랑 펜 준비하고 적으세요.
첫 번째는 옛날 이야기로 어르신들의 뇌를 깨워주세요. 어머님 붙잡고 수다를 떠세요. 근데 그냥 수다가 아니라 어머니 처녀 때 어떠셨어요? 시집 올 때 기억나세요? 하고 옛날 기억을 자꾸 끄집어내야 됩니다. 하루 30분씩 옛날 사진첩 보면서 이야기 나누시고요. 1부터 10까지 숫자 세기나 요일 말하기 같은 아주 쉬운 계산부터 같이 해보세요. 뇌세포에 계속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앉아서 하는 뇌 유산소 운동입니다. 거동이 힘드시다고 가만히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의자에 저처럼 앉아서 발목을 까딱까딱 위아래로 움직이시고 어깨도 둥글게 돌려주세요. 이 동작을 각각 10번씩 하루 3번 해주시면 됩니다. 걷는 게 만약에 힘드시면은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무릎 들기라도 5분씩 시키세요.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지 뇌세포들의 개선이 활발해집니다. 유산소 운동은 신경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고 BBB를 구성하는 성상교세포를 개선하는데 매우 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뇌의 밥주기입니다. 이건 뇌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건데요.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하루에 한 줌씩 꼭 드시게 하세요. 오독오독 씹는 이런 저작 운동 자체가 뇌 혈류를 펌프질해 줍니다. 그리고 오리고기나 등푸른 생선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고요. 오메가3 영양제도 함께 드셔보세요. 오메가3는 망가진 뇌의 신경세포인 희소돌기 아교세포를 수리하는 역할을 해서 망가진 신경 신호전달 기능을 개선합니다. 네 번째는 장 건강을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아까 제가 뇌 염증이 장에서부터 온다고 했죠? 프로바이오틱스는 100억 마리 이상 든 걸 꼭 챙겨 드시고 김치나 된장 같은 발효식품 많이 드세요. 반대로 밀가루, 튀김, 기름진 건 뇌에 독약을 붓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절대 피해 주시고요. 이런 음식들이 장 누수를 일으켜서 몸에 병원체를 쌓아가지고 뇌 염증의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뇌 건강에 좋은 혈자리 지압법입니다. 혈자리는 두 군데가 있는데요. 바로 백회혈과 풍지혈입니다. 양쪽 귀끝을 수평으로 이었을 때 정수리 가장 높은 곳, 여기가 바로 백회혈입니다. 그리고 귀 뒤쪽 머리카락 나는 오목한 곳이 풍지혈이고요. 이 두 곳을 하루 3번 1분씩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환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최할머니처럼 밤낮이 바뀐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이런 분들은 하루에 일주기 리듬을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낮에는 무조건 햇볕을 보게 해주세요. 창가에 앉아서 30분이라도 햇살을 받아야지 밤에 잠 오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그리고 새벽에 깨서 엉뚱한 소리 하셔도 절대 보호자분들이 화내시면 안 됩니다. 환자분은 일부러 그러시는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 아직 밤이에요. 조금 더 주무셔요. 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토닥여 주세요. 물도 하루 6에서 8잔 조금씩 자주 드셔가지고 뇌가 마르지 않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탈수는 치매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94세의 우리 최할머니, 그리고 치매로 고통받는 모든 환자분들과 가족 여러분, 연세가 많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뇌는 죽는 그 순간까지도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도 아, 내가 깜빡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정도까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가족 여러분, 많이 힘드시겠지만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들 하나씩만 한번 해보세요. 어머님의 맑은 정신이 돌아오는 그 시간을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늘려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병원 없는 세상을 꿈꾸는 하우스피탈 김형진 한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